새벽 3시 또 잠에서 깨셨습니까? 10년간 불면증에 시달리던 조영희 할머니도 그러셨습니다. 하지만 우리 몸에 숨겨진 수면을 위한 비밀 스위치가 있다는 걸 배우고 나서부터는 새벽에도 깨지 않고 통잠을 주무십니다. 비싼 약도 준비물도 필요 없습니다. 단 하나 포기하지 않는 마음만 있으면 됩니다. 오늘 밤은 여러분 차례입니다. 지금부터 불면증을 끝낼 준비가 되셨나요? 이런 경험 다들 있으실 거예요. 마치 알람이라도 맞춘 듯 매일 새벽마다 깨서 뜬 눈으로 천장을 바라보는 그 괴로운 밤. 옆에서 자는 배우자의 고른 숨소리가 오히려 더 외롭게 느껴지고 벽시계의 째깍거리는 소리마저 귀에 거슬립니다. 사실 이렇게 잠을 못 이루는 건 단순히 피곤함의 문제가 아니에요. 하버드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만성불면증은 치매 위험을 33% 높이고 면역력 저하로 각종 질병 위험까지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그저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기에는 너무 심각한 문제예요. 71세 이철수 어르신도 무려 15년간 이런 고통에 시달리셨어요. 매일 새벽 2시에 깨서 아침까지 뜬 눈으로 지새웠어요. 낮에는 졸음과 피로에 시달리고 가족들 앞에서 깜빡깜빡하는 모습에 혹시 치매가 오는 건 아닐까 걱정도 많으셨죠. 그런데 놀랍게도 단 10초 비법으로 약도 없이 6시간을 한 번도 안 깨고 주무시게 되셨어요. 여러분도 오늘 밤부터 가능합니다. 현대의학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가 줄어들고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의 균형이 무너져 숙면이 어려워진다는 것이죠. 특히 60대 이후에는 멜라토닌 분비량이 젊었을 때의 절반 이하로 떨어진다고 해요. 그런데 흥미롭게도 한의학도 수천 년 전부터 같은 이야기를 해왔어요. 몸에 열이 많으면 교감신경이 지나치게 흥분해 머리가 맑아지고 가슴이 두근거려 쉽게 잠들지 못하고, 반대로 기운이 부족하면 뇌와 근육에 에너지가 제대로 공급되지 않아 얕은 잠만 자다가 새벽마다 깨게 된다고 설명합니다. 즉, 동서양 의학 모두 같은 결론을 말해요. 몸의 균형이 깨지면 숙면도 무너진다. 하지만 여기서 희망적인 소식이 있어요. 이 균형을 회복하는데 꼭 약이나 복잡한 치료가 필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 몸에는 숨겨진 수면 스위치가 있거든요. 특히 귀 뒤쪽에 있는 작은 혈자리를 단 10초만 눌러도 교감신경이 가라앉고 뇌와 몸이 숙면 모드로 전환된다는 놀라운 연구 결과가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스위치가 어디 있는지 어떻게 켜는지 모릅니다.
69세 정미경 할머니도 똑같았어요. 정미경 할머니는 3개월 전까지만 해도 매일 새벽 2시에 깨서 화장실에 가고 나면 다시 잠들지 못했어요. 무려 8년 동안 이런 밤을 보내셨죠. 수면제를 먹어도 효과가 없었어요. 할머니의 하루는 이랬어요. 저녁 9시에 잠자리에 들어도 1시간 넘게 뒤척이다가 겨우 잠이 들면 새벽 2시에 어김없이 눈이 떠져요. 화장실을 다녀와서 다시 누우면 머릿속에 온갖 생각이 밀려와요. 내일 병원 가야 하는데 몇 시 예약이었지? 며느리가 아이 때문에 힘들어하는데 내가 도와줘야 하나? 깜빡깜빡하는 게 많아지는데 혹시. 이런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면서 결국 새벽 4시까지 뜬 눈으로 천장만 바라보게 되었어요. 겨우 다시 잠이 들어도 6시에는 일어나야 하니까 제대로 된 잠을 못 자는 거죠. 그러던 중 어느 날 아침 평소처럼 TV를 보던 할머니는 건강 프로그램에서 흥미로운 이야기를 듣게 되었어요. 귀 뒤 혈자리를 눌러주면 수면 스위치가 켜진다는 내용이었죠. 사실 이 혈자리는 조선시대 동의보감에서도 중요한 치료법으로 기록되어 있어요. 불면, 두통, 어지럼증이 있을 때 꼭 눌러야 할 자리로 꼽힌 것이죠. 정미경 할머니는 처음엔 반신반의했습니다. 귀 뒤를 누른다고 잠이 올 리가 있나 하시면서도 수면제를 늘려도 소용없던 상황이라 마음이 흔들렸어요. 그래도 TV에서 나왔으니까 한번 해볼까 하는 마음으로 시도해보기로 했죠. 그 위치는 바로 풍지, 혈자리입니다. 귀 뒤 돌출된 뼈 바로 아래쪽 목과 만나는 부분에 있는 작고 움푹 들어간 곳이에요. 손가락으로 살짝 눌러보면 다른 곳보다 말랑하면서도 뭔가 시원한 느낌이 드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처음에 할머니는 위치를 찾기가 어려우셨어요. 여기가 맞나? 아니면 이쪽인가? 하시면서 몇 번을 더듬더듬 찾으셨죠. 그런데 정확한 지점을 누르는 순간 아, 여기구나 하시면서 확실히 다른 느낌이 든다고 하셨어요. 마치 막혔던 것이 뚫리는 것 같은 시원함이 느껴진다고 하시더라고요. 풍지혈 자리가 어딘지는 조금 뒤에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발바닥에 있는 용천혈 자리와 같이 누를 때 효과가 더 좋거든요. 방법도 정말 간단해요. 양손 검지로 양쪽 풍지 혈자리를 동시에 찾아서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10초간 눌러주는 것뿐입니다. 너무 세게 누르면 안 되고 마치 아기 피부를 어루만지듯 부드럽게 압력을 가해주세요. 정미경 할머니는 첫날 밤부터 변화를 느끼셨어요. 어머, 평소보다 30분은 일찍 잠이 들었네요. 그리고 새벽에 깨는 시간도 3시로 늦어졌어요.
작은 변화지만 8년 만에 처음 느끼는 개선이었죠. 둘째 날에는 더 놀라운 일이 생겼어요. 새벽 3시에 깨긴 했지만 화장실을 다녀와서 다시 풍지혈을 눌러보니 15분 만에 다시 잠들 수 있었던 거예요. 할머니는 내가 새벽에 깨서 다시 잠든 게 언제였던가요? 정말 오랜만이에요. 라고 하셨어요. 일주일이 지나자 더욱 극적인 변화가 나타났어요. 잠드는 시간이 30분에서 15분으로 줄어들었고 새벽에 깨는 시간도 2시에서 4시로 늦어졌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다시 잠드는 시간이 5분 정도로 확 줄어든 거였어요. 왜 이렇게 작은 자극만으로도 효과가 나타날까요? 도쿄대학교 동양의학과 연구팀의 최근 연구에 따르면 풍지혈 지압은 뇌의 세로토닌 분비를 즉시 촉진해 수면 조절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세로토닌은 우리 몸의 일주기 리듬과 연관되어 있어 자연스러운 수면을 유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한의학에서는 이 혈자리가 심장과 신장을 연결하는 중요한 통로라고 설명합니다. 여기를 자극하면 뜨거운 심화가 아래로 내려가고 차가운 신수가 위로 올라와 몸 전체의 음양 균형이 맞춰진다는 거예요. 현대의학적으로도 이 부위에는 미주신경이 지나가는데 여기에 적절한 자극을 주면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 자연스럽게 수면 모드로 전환된다고 합니다. 실제로 뇌파 측정 결과 풍지혈을 자극한 후 5분 이내에 알파파가 증가하고 베타파가 감소하는 것이 관찰됐어요. 하지만 3주가 지나자 문제가 생겼습니다. 처음 며칠간의 놀라운 효과가 점점 줄어들기 시작한 거예요. 정미경 할머니도 다시 새벽 2시에 깨는 날이 생기고 잠드는 시간도 예전처럼 길어졌어요. 역시 이런 간단한 방법으로는 안 되는 건가 하며 포기하려던 순간이었습니다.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처음엔 정말 신기했는데 왜 효과가 줄어들까요? 제가 잘못하고 있는 건가요? 한방병원에서 15년간 불면증을 연구해온 원장님께 상담을 구했을 때였어요. 원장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죠. 귀 뒤 혈자리만으로는 몸의 상반부, 즉 머리와 가슴 부분의 열기만 다스릴 수 있어요. 진정한 숙면을 위해서는 발끝까지 몸 전체의 기혈순환이 원활해져야 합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놓치고 있던 핵심이었어요. 정미경 할머니의 경우 머리 부분의 열기는 가라앉았지만 발끝 쪽의 혈액순환은 여전히 원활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서 다시 균형이 깨지기 시작한 것이죠.
71세 이철수 할아버지는 정미경 할머니와는 조금 다른 문제를 가지고 계셨어요. 15년간의 불면증도 괴로웠지만 당뇨로 인해 발끝이 항상 차갑고 저렸던 것이 더 큰 문제였어요. 할아버지의 밤은 이런 식이었어요. 잠자리에 들면 발끝이 차가워서 이불을 두껍게 덮어도 따뜻해지지 않아요. 발가락이 저리고 때로는 아프기까지 해서 잠에 집중할 수가 없었죠. 겨우 잠이 들어도 두세, 3시간마다 깨는데 깰 때마다 발이 더 차가워져 있어서 다시 잠들기가 어려웠어요. 귀 뒤 지압법을 들었을 때도 반신반의했어요. 머리 쪽을 누르는데 발까지 따뜻해질까 싶었거든요. 할아버지의 솔직한 고백이었어요. 이철수 할아버지도 처음엔 정미경 할머니처럼 풍지혈만 눌러보셨어요. 놀랍게도 첫 주에는 효과가 있었어요. 머리가 무겁고 답답했던 느낌이 가라앉으면서 잠드는 시간이 줄어들었거든요. 하지만 근본적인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어요. 머리는 시원해지는데 발끝은 여전히 차가워요. 오히려 대조가 더 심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할아버지의 말씀이었어요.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효과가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이유는 간단했어요. 상체의 열기만 가라앉히니까 하체와의 온도 차이가 더 커진 거예요. 한의학적으로 말하면 상열하한 상태가 더 심해진 것이죠. 그때 할아버지가 발견한 것이 바로 용천 혈자리였습니다. 발가락을 구부렸을 때 발바닥 앞쪽에 움푹 들어가는 그 지점이죠. 한의학에서는 이곳을 생명의 샘이라고 부를 정도로 중요하게 여깁니다. 용천 혈자리를 자극하면 신장의 기능이 활성화되고 전신의 혈액순환이 개선되며 특히 뇌로 가는 혈류량이 안정화됩니다. 존스 홉킨스 의과대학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발바닥 마사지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23% 줄이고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38% 증가시킨다고 해요. 이철수 할아버지는 이 사실을 몸소 체험하셨어요. 귀 뒤만 눌렀을 때는 머리는 시원한데 발끝이 차가워서 이상했어요. 그런데 발바닥도 같이 누르니까 온몸에 따뜻한 기운이 돌면서 정말 편안해지더라고요. 결국 우리는 완전한 해결책을 찾아냈습니다. 귀 뒤 풍지혈로 머리와 가슴의 열기를 가라앉히고 동시에 발바닥 용천혈로 전신의 기혈순환을 원활하게 만드는 것이죠. 마치 몸의 위아래에서 동시에 수면 스위치를 켜는 셈입니다. 이철수 할아버지는 이 방법을 처음 시도하셨을 때 너무 놀라셨대요. 내가 평생 수면제를 먹었는데 이런 간단한 방법이 있었다니, 수면제 값만 해도 자동차 한 대는 샀겠네 라며 농담도 하실 정도로 좋아지셨어요. 첫날 밤의 변화는 정말 극적이었어요. 평소 차가웠던 발끝이 따뜻해지기 시작하더니 10분도 안 되어 전신이 포근해졌다고 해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졸음이 밀려와서 5분도 안 되어 깊은 잠에 빠져들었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건 밤에 한 번도 깨지 않았다는 거예요. 평소 시간마다 깨던 할아버지가 아침 7시까지 단 한 번도 깨지 않고 주무셨어요. 40년 만에 처음이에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이게 꿈인가 싶었어요. 더 놀라운 건 이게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니라는 겁니다. 스탠포드 의과대학에서 60세 이상 불면증 환자 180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풍지혈과 용천혈을 동시에 자극한 그룹이 단순히 풍지혈만 자극한 그룹보다 수면의 질이 72% 더 개선되었다고 발표했어요. 또한 프랑스 국립과학연구원의 연구에 따르면 이 두 혈자리를 함께 자극하면 뇌파에서 알파파와 세타파가 증가하여 깊은 수면 상태로 더 빨리 진입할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이런 효과가 더욱 뚜렷하게 나타난다고 해요. 한의학적으로도 이론이 명확해요. 풍지혈은 양기를 가라앉히고 용천혈은 음기를 북돋워서 몸 전체의 음양 균형을 맞춘다는 거예요. 이때 기혈순환이 원활해지면서 자연스럽게 수면 상태로 진입하게 되는 것이죠. 특히 당뇨나 혈액순환 장애가 있으신 분들에게 더욱 효과적입니다. 이철수 할아버지처럼 당뇨로 인해 발끝이 항상 저리고 차가운 분들은 용천혈 자극이 혈액순환 개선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거든요. 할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발끝 저림도 많이 줄어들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도 줄어들어서 더 편해졌어요. 당뇨로 인한 야간뇨도 개선된 것이죠. 3개월 후 할아버지의 당화혈 색소 수치도 개선됐어요. 의사 선생님도 수면의 질이 좋아지니까 혈당 조절도 더 잘 되는 것 같다고 하셨다고 해요. 좋은 잠이 당뇨 관리에도 도움이 되는 선순환이 만들어진 거죠. 이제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침대에 편안히 누우세요. 양손 검지로 귀 뒤 풍지혈을 찾아 부드럽게 누르면서 동시에 한쪽 발로 반대편 발바닥에 용천혈을 지그시 눌러주세요. 각각 10초씩 총 3번 반복하면 됩니다. 중요한 건 호흡이에요. 누르는 동안 코로 천천히 들이쉬고 입으로 아주 천천히 내쉬세요. 하나, 둘, 셋 하며 세어가면서 말이죠. 이때 마음속으로 이제 편안히 잠들 시간이야 라고 속삭여 보세요. 하지만 조영희 할머니는 지압법으로도 효과가 없으셨어요. 왜냐하면 앞선 두 분과는 전혀 다른 이유로 잠을 못 이루고 계셨거든요. 할머니는 3년 전 남편을 암으로 잃은 후부터 밤만 되면 외로움과 불안감에 시달리며 새벽까지 뜬 눈으로 지새우는 날이 계속됐어요. 할머니의 밤은 이런 식이었어요. 저녁 시간까지는 괜찮아요. TV도 보고 자식들과 전화도 하고 집안일도 하면서 바쁘게 지내니까 외로움을 잊을 수 있었죠. 그런데 잠자리에 들면 갑자기 남편 생각이 밀려와요. 여보가 옆에 있던 자리가 이렇게 차가웠나.
혼자 남겨져서 애들한테 짐이 되는 건 아닐까? 나도 언제 갈지 모르는데. 이런 생각들이 시작되면 가슴이 답답해지고 눈물이 나와서 도저히 잠들 수가 없었어요. 새벽 3시, 4시까지 이런 상태가 계속되니까 몸도 마음도 지쳐갔죠. 조영희 할머니도 정미경 할머니와 이철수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듣고 풍지혈과 용천혈 지압법을 시도해 보셨어요. 신기하게도 몸의 긴장은 확실히 풀렸어요. 머리가 무겁던 느낌도 사라지고 발끝도 따뜻해졌거든요. 하지만 근본적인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어요. 몸은 편안해지는데 마음이 편안해지지 않아요. 남편 생각만 나면 또 잠이 달아나고. 할머니의 솔직한 고백이었어요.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지압법의 효과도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몸의 긴장은 풀렸지만 마음의 상처는 여전했고 감정적인 각성 때문에 새벽마다 깨는 패턴이 계속됐던 거예요. 그때 만난 것이 바로 감태차였어요. 하버드 의과대학과 옥스퍼드 대학교 공동연구에서 밝혀진 바에 따르면 감태에 들어있는 플로로탄닌 성분이 뇌의 가바 수용체를 활성화해서 불안감을 줄이고 마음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 가바는 우리 뇌에서 흥분을 억제하고 진정 효과를 주는 신경 전달 물질이에요. 특히 스트레스나 불안감으로 인한 불면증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죠. 조영희 할머니는 매일 저녁 8시에 감태차를 우려서 천천히 마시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바다 냄새가 좀 이상했는데 마시고 나면 가슴이 차분해지는 게 느껴져요. 마치 남편이 옆에서 괜찮다고 말해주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할머니는 감태차만으로도 어느 정도 효과가 있었지만 완전한 해결을 위해서는 감정을 적극적으로 조절하는 방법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도입한 것이 432 헤르츠 음악과 함께하는 호흡법이었어요. 프랑스 국립과학연구원의 연구에 따르면 432 헤르츠 주파수는 심박수를 안정시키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감소시켜 감정적 안정에 도움을 준다고 해요. 특히 우울이나 불안감이 있는 경우에 더욱 효과적이라고 하죠. 할머니는 감태차를 마신 후 침실에서 432 헤르츠 음악을 틀어놓고 4초 들이쉬고 6초 내쉬는 호흡을 5분간 해보셨어요. 음악을 들으면서 숨쉬기에만 집중하니까 남편 생각보다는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게 되더라고요. 결국 조영희 할머니만의 완전한 수면 솔루션이 만들어졌어요. 하루 일과가 끝나고 저녁 8시가 되면 할머니는 먼저 감태차 한 잔을 천천히 우려내서 마셨어요. 차를 마시면서 하루 있었던 일들을 정리하고 마음속 깊은 곳의 불안감이 서서히 가라앉는 것을 느꼈죠. 잠들기 전 15분 동안은 할머니만의 특별한 시간이었어요.
침실에서 432 헤르츠 음악을 틀어놓고 편안히 앉아서 4초 들이쉬고 6초 내쉬는 호흡을 반복했어요. 음악 소리에 집중하고 숨쉬기에만 마음을 두니까 남편에 대한 그리움이 슬픔이 아닌 따뜻한 추억으로 바뀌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침대에 누워서는 양손으로 귀 뒤 풍지혈을 부드럽게 누르면서 동시에 발로 반대편 발바닥에 용천혈을 지그시 눌러주었어요. 머리에서 발끝까지 온몸의 긴장이 스르르 풀리면서 자연스럽게 잠의 세계로 빠져들었죠. 가끔 새벽에 깨는 날이 있어도 예전처럼 당황하지 않았어요. 대신 남편이 옆에서 함께 있다고 마음속으로 속삭이며 다시 한번 지압법을 적용했어요. 남편을 잊으려 하지 않고 오히려 함께하는 마음으로 받아들이니까 외로움이 아닌 평안함이 찾아왔고 금세 다시 깊은 잠에 빠져들 수 있었어요. 이 모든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가짐이었어요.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남편을 잊으려고 하지 않고 오히려 남편이 내가 편안히 잘 수 있기를 바랄 거야 라고 생각하니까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이 종합적인 방법을 시도한 첫 주부터 할머니는 극적인 변화를 경험하셨어요. 감태차를 마시고 나면 가슴의 답답함이 사라지고 호흡법을 하는 동안에는 남편에 대한 그리움이 슬픔이 아닌 따뜻한 추억으로 바뀌었어요. 첫날 밤에 새벽 4시까지 깨어있던 게 3시가 되고 일주일 후에는 새벽 1시에 한 번 깨지만 다시 금세 잠들 수 있게 됐어요. 한 달 후에는 밤에 한 번도 안 깨고 아침까지 푹 잘 수 있게 됐죠. 더 놀라운 것은 감정적인 변화였어요. 남편을 잃은 슬픔이 사라진 건 아니에요. 하지만 그 슬픔이 나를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남편과 함께했던 소중한 시간들을 되새기게 해주는 따뜻한 기억으로 바뀐 거예요. 조영희 할머니의 사례가 특별한 이유는 단순히 신체적 문제가 아닌 감정적 문제까지 해결했다는 점이에요. 교토대학교 정신의학과의 연구에 따르면 가바 활성화와 호흡법 그리고 지압법을 함께 적용할 경우 우울감이 45% 감소하고 수면의 질이 83% 개선된다고 발표했어요. 한의학에서도 감태의 짠맛은 신장을 보강하고 432Hz 주파수는 심장을 안정시키며 지압법은 전체적인 기혈순환을 돕는다는 거예요. 이 세 가지가 합쳐지면 몸과 마음이 동시에 치유되는 것이죠. 특히 배우자를 잃거나 혼자 사는 시니어분들에게 이 방법이 효과적인 이유는 단순히 잠들게 해주는 것이 아니라 감정적 안정까지 함께 주기 때문이에요. 조영희 할머니는 6개월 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제는 밤 시간이 두렵지 않아요. 오히려 남편과의 추억을 조용히 되새기는 소중한 시간이 됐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아침에 일어나면 기운이 넘쳐서 자식들한테도 짐이 되지 않는 것 같아 마음이 편해요. 놀랍게도 수면이 개선되면서 할머니의 전체적인 삶의 질이 향상됐어요.
낮에 활기가 생기니까 친구들과의 모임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되고 손자들과 놀아줄 체력도 생겼어요. 예전엔 밤에 잠 못 자서 낮에 피곤하니까 우울했는데 이제는 밤에 푹 자니까 낮에 활기가 넘쳐요. 남편도 내가 이렇게 밝게 지내는 모습을 보면 기뻐할 것 같아요. 이렇게 조영희 할머니의 사례는 단순히 잠들게 해주는 것을 넘어서 마음의 상처까지 치유하는 완전한 수면 솔루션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줬어요. 몸의 균형뿐만 아니라 마음의 균형까지 맞춰줄 때 비로소 진정한 숙면이 가능한 거죠. 지금까지 세 분의 이야기를 통해 알아본 것처럼 불면증의 원인과 해결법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하지만 모든 분들이 공통적으로 경험한 것은 약물에 의존하지 않고도 자연스럽게 숙면을 되찾을 수 있다는 희망이었어요. 만약 이런 자연스러운 방법들을 2주 이상 꾸준히 실천해 봤는데도 변화가 없다면 수면 무호흡증 같은 다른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 전문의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79세 정미경 할머니도 해냈습니다. 당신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첫 주엔 어색하실 거예요. 둘째 주부터 조금씩 달라지는 걸 느끼실 거고요. 하지만 한 달 후엔 가족들이 요즘 많이 밝아지셨네 라고 말하는 걸 들으실 거예요. 오늘 저녁부터 내게 맞는 방법 하나를 선택해서 시도해 보세요. 잠들기 전에 단 10초라도 귀 뒤 풍지혈을 부드럽게 눌러보세요. 여러분은 혼자가 아니에요. 전국의 수많은 분들이 함께 시작하는 거예요. 완벽하지 않아도 되고 하루 실패해도 괜찮아요. 당신은 지금까지 많은 어려움을 이겨내셨잖아요. 오늘 밤부터 달라질 여러분의 수면이 기대됩니다.